주영석 기자의 뉴스 속으로.
뉴스 속으로는 예방과 치료의학도 최고, 리퍼도 최고, 시니어 어르신들에게 서울메디칼 그룹이 최고, 서울메디칼 그룹 제공입니다.
네, 북한이 지난 주말 방사포와 전술 유도 무기 등을 동원한 화력 타격 훈련을 김정은의 직접적인 지도 아래 동해 해상에서 실시했습니다. 최근 북한 비핵화와 대북 제재 해제 논의가 교착 상태에 빠진 상황에서 북한의 이러한 행동이 현재 한반도 정세에 어떤 변화를 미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조기석 기자, 북한이 갑자기 왜 이렇게 군사적인 도발을 하고 나섰을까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정말 갑자기란 말씀을 쓰셨는데 정말 갑자기인 것 같아요. 오랫동안 이 시간에도 북한 얘기 하지 않았던 것 같은데 <laughs> 그만큼 무언가 요즘 이 핫 이슈에서 좀 벗어나 있었는데 다시 이렇게 또 핫 이슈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북한이 무언가 좀 메시지를 전달한 게 아닌가.
음.
이게 아이씨비엠을 쐈다거나 무슨 핵실험을 했다거나 그렇다면 이건 뭐 미국과의 관계 완전히 파토내고 어, 자기들의 길을 가겠다는 선언으로 올 수도 있는데 이제 그런 게 아니란 말이죠.
음.
그렇기 때문에 어, 무언가 아, 복잡한 그런 속내가 있다. 이제 그런 이제 좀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 전문가들은 일단 북한 내부 상황이 굉장히 좋지 못하다는 데 좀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하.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 취임 이후 잘 아시는 것처럼 지속적으로 대북 제재가 지금 어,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굉장히 강도 높은 대북 제재예요. 유엔 대북 제재, 미국의 독자적인 대북 제재. 그래서 이 정말 북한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이제 꼼짝달싹하기 어려울 만큼 대북 제재가 이루어지고 있고, 물론 북한이 대북 제재망을 뚫고 몰래 거래하는 그런 정황도 좀 일부 나타나곤 있습니다. 근데 이제 대북 제재할 때는 그런 것까지 감안해서 지금 하는 건데요. 사람 일이라는 게 백 퍼센트 완벽할 수는 없기 때문에 어떤 일을 해도 그런 틈은 있게 마련이고, 근데 그런 틈이 있다는 걸 감안하더라도 북한이 굉장히 어려운 건 사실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유엔이 그 이번 주말에 내놓은 보고서 내용을 보면 북한의 식량 생산이 근래 십 년 사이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다.
예,
이런 지금
네.
예, 예.
예, 보도가 나왔어요. 그래서 올해 북한 식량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서는 아, 최소한 곡물이 백삼십육만 톤을 좀 필요로 한다.
참.
그러니까 이건 북한에 없, 없기 때문에 어디선가 백삼십육만 톤을 가지고 와야 북한 주민들이 굶어 죽지 않을 수 있다는 그런 음. 얘기예요. 그래서 유엔 식량농업기구, 세계 식량계획이 공동으로 발표한 보고서의 핵심 내용이 이겁니다. 그래서, 어, 유엔과 세계 식량계획이라는 권위 있는 세계 기구가 북한의 주민들이 굶어 죽지 않기 위해서 최소한 백삼십육만 톤의 곡물을 수입해야 된다. 그래서 지금 세계적으로 나오는 게 북한의 유월 위기설. 지금이 이제 사월, 오월이죠.
음.
지금 오월 다음 달이네요. 다음 달에 위기가 올 수 있다. 이런 식이라면 계속 이렇게 북한을 대북 제재로 꽁꽁 완전히 봉쇄해놓고 아무것도 못하게 해놓으면 북한은 유월 중에는 심각한 위기를 맞을 수 있다는 지금 유월 위기설. 그래서, 어, 지금 상태로는 유월을 넘기기 어렵다는 그런 지적이 나오고 있고, 이런 가운데 지금 미국과 북한의 협상이 사실은 중단, 지지부진이죠.
지지부진이죠.
거의
네, 네.
네.
중단되다시피 했어요. 베트남 하노이에서 뭔가가 이루어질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에서 최근에는 베네수엘라 사태가 확산되면서 미국의 대외적인 제일 관심이 priority가 북한이 아니라 이제 베네수엘라로 갔고요. 지금은 그냥 매일같이 베네수엘라 상황 모니터링하면서 대책 마련 미국이 지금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 북한은 뭐 당장 시급한 현안이 아니고 일단 뭐 핵무기 실험 이런 거 안 하니까 일단 시급한 현안에서 빠져버렸고, 어 그래서 어 후순위로 밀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뭐 또 새로운 소식 나왔지만 중동 항공모함 전단을 파견한다는 소식 나오지 않았습니까?
네네.
네, 이란에 보내는 명확한 메시지다 해서 존 볼튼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이 이란에 경고하는 듯한 이런 메시지까지 날렸는데, 그래서 객관적으로 보면 지금 현재 북한이 베네수엘라나 이란보다 지금 밀려요.
이란이죠, 이란.
미국의 관심 대상에서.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북한 입장에서는 자기들은 당장 오늘 내일 하는 상황인데 굉장히 힘들어 힘든 상황이고, 미국과 빨리 대화를 해서 대북 제재를 풀던지 아니면 당장 무슨 식량 지원이라도 받든지 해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미국 관심은 베네수엘라가 있고 이란에 가 있고 자기들은 보지도 않는 것 같으니까 이런 상황에서 북한이 미국에게 야 우리도 있다, 우리 빨리 봐달라 하는 그런 차원에서 뭔가 좀 쏘아올린 것이 아닌가, 지금 이런 어, 지금 분석이 전문가들 사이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당장에 협상하자, 대북 제재 완화가 절실하다, 이런 지금 신호를 보낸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여기서 포인트는 이번 그 발사가 단거리 발사 아닙니까? 근데 이제 북한 측이 조선중앙통신 통해서 발표한 내용을 보면 방사포 같은 화력 타격 훈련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미국이 용인할 수 있는, 미국이 한계를 넘어서지 않는 예, 그런 제한적인, 어떻게 보면 도발이라고 하더라도 굉장히 약한 도발을 한 셈인데, 에, 그렇기 때문에 미국과의 협상을 완전히 깨트리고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협상을 좀 하자는 그런 뉘앙스가 담긴. 그러나 이제 이 외교기 때문에 각국의 아무리 못 사는 나라라도 자존심이 있고 체면이 있기 때문에 대놓고 자기들이 먼저 매달리긴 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메시지를 보낸 거다 하는 이제 그런 분석이 뭔가 지금으로서는 가장 설득력 있는 분석이 아닌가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춘기 청소년들이 그 부모님들이 관심을 많이 주지 않으면 좀 앙탈을 한 번씩 부리잖아요.
<laughs> 그렇죠. 네.
돌발 행동을 하는데 뭐 그런 맥락으로 저희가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요.
예.
네.
자, 어저께 실제로 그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이 한 언론사와의 인터뷰를 통해서 북한을 언급을 했었는데 어, 단거리 미사일 도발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대화와 협상의 여지는 충분히 열려 있다라고 강력하게 시사를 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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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강력 시사했어요.
네.
그래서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도 이번 일에 대해서 별거 아니다는 식으로 일단은 또 미국에서도 뭐 언론들이나 또 민주당이나 이런 쪽에서 이걸 또 과도하게 공격하게 되면 북한과 협상을 할래야 할 수 없는 또 분위기가 될 수도 있으니까 굉장히 적극적으로 일단 별거 아니라는 식으로 진화에 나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에이비씨 일요 시사 프로그램이죠. This Week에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씨비에스, 팍스 등과도 좀 인터뷰하고, 그래서 보면 폼페이오 국무장관이 주요 미국의 아, 방송사들을 차례대로 이렇게 흩으면서 자신의 메시지를 전했는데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 이 중장거리 미사일이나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이 아니라는 강한 확신을 갖고 있다. 그러니까 미국이 우려할 만한 그런 것을 발사한 게 아니라는 그런 얘기를 했어요. Relatively short range로 여러 번 발사했다. 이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따라서 이건 그 그렇게 문제 삼을 만한 내용이 아니다. 발사체들이 그 어느 국제 국 경계선도 넘지 않은 채 북한의 동쪽 바다에 떨어졌다. 미국이나 한국, 일본 어느 나라에도 위협이 되지 않는다. 이런 얘기를 폼페이오 국무장관이 했습니다. 실제로 발사체 궤적을 조사해 보니까 원산에서 쏴가지고 함경도 해안을 따라서 최대한 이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날아간 것으로 이렇게 나왔는데 이, 이 정도면 북한의 영해 내거든요. 그러니까 북한의 그 영해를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일본 쪽까지 가지도 않았고 뭐 러시아 쪽, 블라디보스토크 그쪽도 가지 않았고 한국 영해도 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쏘기는 했지만 어, 이렇게 자기네 나라 영토 내에 떨어지는 이제 그런 그 이 훌-, 발사체였기 때문에 그냥 뭐 국가가 하는 일반 훈련 정도로 이렇게 넘어갈 수 있다. 이제 이런 이제 얘기를 어, 폼페이오 장관이 한 셈이고요. 그리고 비핵화를 위해서 가능한 한 모든 외교적 기회를 써보겠다. 어떻게 보면 북한이 원하는 그런 메시지도 좀 내놓은 것 같아요. 일단은 비핵화를 위해서 가능한 모든 외교적 노력을 기울이겠다는 얘기를 했고요. 아, 그래서 북한의 이번 발사에도 불구하고 협상을 이어나갈 의사가 있음을 확인했고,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것은 북한이 미국에게 약속한 부분, 핵실험, 미사일 실험 이것을 이제 중단한다는, 그러니까 모라토리엄 약속을 했는데 이것을 위반한 것은 아니라는 얘기를 했어요. 물론 자세히 들여다봐야 된다. 좀 더 디테일하게 들여다볼 부분이 있지만 모라토리움, 모라토리엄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미국을 위협하는 아이씨비엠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데 적어도 어, 이번에 그런 그 미국에 약속한 그런 것을 북한이 어긴 것으로 보이진 않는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김정은 위원장이 외교 외에 다른 방법에 기대지 않고 비핵화 어, 할 수 있는 길, 그러니까 어, 다른 방법이라고 했-, 했는데 뭐 무력이겠죠. 그러니까 무력에 기대지 않고 여전히 비핵화할 수 있는 길이 열려 있다, 이렇게 생각한다, 이런 얘기를 했고, 그래서 무력을 쓰지 않고 핵무기를 없애고 검증할 수 있는 모든 외교적 기회를 써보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폼페이오 장관의 얘기를 보면 이번에 북한의 발사에도 불구하고 북한을 최대한 선의로 보려는 그런 이제 에, 인터뷰 내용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어, 그래서 이 미국도 뭔가 판을 깨는 것을 원치 않고 또 미국이 바, 미국이 볼 때도
그렇죠.
네.
북한이 판을 깬 것으로 보진 않는다. 이제 이런 이제 얘기를 해서 일단은 더 이상 북한이 <laughs> 더 이상 그런 발사를 하지 않는다면 이번 발사는 뭐 그 이 정도 선에서 넘어갈 가능성이 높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아까 그 지금 북한의 그 식량난이 지금 대단히 좀 심각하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폼페이오 장관도 뭐 좀 도와줄 의미, 저 의사가 있다라는 그러한 얘기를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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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런 얘기를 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건 뭐 북한의 상황에 대해서 유엔이라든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세계 식량 계획이라든가 국제적인 기구가 조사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건 뭐 거의 정확한 팩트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폼페이오 국무장관도 어, 이번에 에이비씨 This Week에 출연해서 그런 얘기를 했는데 지난 그 삼 일 금요일 날 유엔이 보고서를 내놨다. 그 내용을 보면 그 앞서 말씀드린 대로 백삼십육만 톤이 필요하다고 그랬는데 그걸 다르게 얘기하면 북한 주민의 오십 퍼센트가 심각한 영양실조 위험에 처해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북한 주민들의 거의 절반 정도가 좀 심각한 굶주림의 위협에 지금 놓여 있다는 얘기고요. 그래서 북한이 지금 매우 어려운 상황이어서 모든 걸 떠나서 인도주의적인 차원에서 어, 좀 지원이 필요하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인도적인 지원을 위해서는 대북 제재 해제도 허용될 수 있다. 물론 이거 이제 일시적인 제재 해제라든가 그렇게 되겠지만 어찌됐건 is permissible for humanitarian assistance 이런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어, 인도적인 어떤 그 어시스트를 위해서는 인-, 대북, 대북 제재가 일정 부분 이제 해제될 수 있다고 그랬고, 대북 제재는 북한인들이 식료품을 구매하는 것을 허용하고 있다. 그러니까 대북 제재가 아무리 강하게 되고 있다 하더라도 최소한 사람이 살 수 있을 정도는 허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게 안, 지금 안 되고 있다고 한다면 그게 될 수 있을 정도로는 허용이 될 것이다. 이제 이런 얘기이기 때문에 아, 미국이 앞으로 북한을 이제 지원할 것임을 시사했고, 실제로 스티븐 비건 그 미 국무부 특별대표가 어, 한국을 방문합니다. 팔 일 한국을 방문하고요. 이제 오늘 아마 좀 출국을 했을 것 같아요. 이제 일본을 찾아가서 어, 일본을 먼저 칠 일까지 방문을 하고 그다음 팔 일 한국을 이제 찾아가게 되는데, 뭐 여러 가지 이제 한반도 문제, 북한 문제 현안에 대해서 한국 당국자와 논의하겠지만 그 중에 중요한 이슈 하나가 바로 인도적인 지원 문제입니다. 그래서 어, 오늘 폼페이오 국무장관의 그 발언 내용을 보면 비록 북한이 지난 주말에 발사를 하긴 했지만, 단거리 발사하긴 했지만 그것과는 상관없이 어찌됐건 북한의 지금 식량 상황이 심각하니까 그걸 도와주겠다. 그리고 그것은 앞서 전해드린 것처럼 인도적인 차원의 도움인 게 물론 사실이지만 또 이런 것을 계속 도외시하고 압박만 가하다가는 쥐도 궁지에 몰리면 고양이를 문다 그러잖아요. 이제 마찬가지로 좀 북한 상황이 정말 견디기 어려울 정도로 지금 최악인 것 같아서 아마 어떤 식으로든 지원은 지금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문제는 인도주의적인 지원을 해준단 말이죠.
네. 네.
어느 정도 선한까지.
네. 그렇죠.
그러나 대북 제재는 계속해서 이제 유지가 되는 거기 때문에 북한 상황이 그렇게 쉽게 나아질 것 같지가 않아요.
그렇죠. 대북 제재는 네.
그러니까 앞으로의 뭐 미북 관계라든지 그리고 한국과의 관계 이것도 저희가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문제거든요.
그렇죠. 네. 네. 네, 맞습니다. 그게 사실 쉽지 않죠. 이 미국이 원하는 거는 완전한 비핵화로 가면 대북 제재 해제해 주겠다는 건데 북한은 그걸 너네 말을 어떻게 믿냐. 이게 이게 북한의 얘기잖아요. 지금 우리가 핵무기 다 없앴는데 우리가 또 리비아 같은 사태를 맞으면 어떻게 하냐. 그러니까 대북 제재 해제와 비핵화를 동시에 추진하자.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곤란하다. 미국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이 얘기가 잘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상황이 과연 일단 인도적인 지원을 해준다 하더라도 당장의 최악의 지금 그 심각한 위기 상황, 그 식량 위기 상황은 넘길 수 있을지 몰라도 근본적인 북한 경제가 지금 좋지 않은 부분을 넘길 수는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부분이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어, 굉장히 심각합니다. 지금 당장 베네수엘라만 보더라도 우리가 알 수 있는데 마두로 정권이 군부를 장악하고 있고 굉장히 강, 굉장히 베네수엘라에서는 확고한 권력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경제난이 계속되니까 무너지고 있잖아요. 지금 뭐 아직까지 완전히 무너진 건 아니지만 지금 마두로 정권이 굉장한 위기를 맞고 있고 마찬가지로 북한도 우리가 볼 때는 김정은 지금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으로 이어지는 삼 대 세습체제 아닙니까? 그래서 세계 어느 나라보다도 가장 확고한 권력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그 나라 국민들이 먹고 살 수가 없는 상황이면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왜 저렇게 김정은이 계속 미국 대통령을 만나고 중국도 가고 이번엔 얼마 전에 러시아 대통령도 만나고 왜 그러겠습니까? 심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 이 상태로는 권력을 유지할 수 없기 때문에 어, 심각하기 때문에 만날 수 있는 사람은 다 만나보면서 어떻게 하든지 이 난국을 지금 타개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러나 모든 지금 북한의 문제는 비핵화가 걸려 있으니까 비핵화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는 지금 이 난국을 타개할 수 없고 이제 굉장히 지금 이 김정은 입장에서도 어떻게 보면 참 해결하기 어려운 그런 그 상황에 빠져 있는데 지금 좀 걱정스러운 거는 최근에 뉴스에 나오잖아요. 중국이 지금 북한과의 국경 지역에 수십만 명의 지금 군인들을 좀 보내서 훈련하고 있다는 그런 소식이 좀 들어오고 있잖아요. 북한의 경제난이 심각하다는 걸 중국 정부도 인식하고 있고 이러다가 어느 순간에 갑자기 북한에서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른다. 그런데 그럴 때 중국은 좌시하지 않겠다는 거잖아요. 북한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면 유월 위기설 같은 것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만약에 북한에서 어떤 현실이 현실적으로 무슨 일이 벌어지면 중국이 들어가겠다는 거 아닙니까, 북한에. 그래서 북한 국경 지역에 중국군이 지금 훈련을 하고 있고 북한에서 어떠한 변란이 일어날 경우에 중국은 우선적으로 들어가서 제압을 하겠다는 거예요. 중국 바로 옆에 있는 북한에 반중적인 어떤 정권이 들어선다거나 그런 상황이 생기는 걸 중국은 용납 못하겠다는 건데 생각보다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지금 북한 상황이 굉장히 좀 심각할 수도 있다. 예, 그래서 이게 지금 어느 순간에 갑자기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일이 또 북한에서 벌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 문제는 트럼프 대통령은 지금 이천이십 년 내년도 재선의 모든 포커스를 맞추고 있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베네수엘라나 이란 같이 세계적으로 다른 지역에 지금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기 때문에 북한까지는 어떻게 보면 지금 눈길이 가지 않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과연 북한은 지금 급하다고 이렇게 어떻게 보면 신호를 하나 보낸 셈인데 트럼프 대통령이 이걸 접수를 해서 적극적으로 해결에 나설 것인가. 미국이 계속 시간을 보내, 보낸다면 대북 압박을 대북 제재 계속하면서 시간을 보낸다면 정말 그 사이에 북한에서 무슨 일이 또 일어나는 건 아닌가 그런 지금 생각도 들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번 북한의 단거리 발사 가볍게 넘어갈 일만은 아니지 않은가 좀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주영석 기자였습니다.